신광교클라우드시티 분양 모델하우스를 소개합니다. 예정 건축물의 남쪽에서 북쪽으로 본 경관입니다. 북쪽에서 남쪽으로 본 경관입니다. B동과 C동은 내부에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상공에서 본 view입니다. 예정 건축물의 3면이 4차선 대로에 접해 있습니다. 기본형 모듈 1 정보입니다. 소호 오피스로 인테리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오른쪽 소호 사무실 구성과 베란다 쪽으로 공유회의 테이블이 있습니다. 모듈 2의 정보입니다. 기본형에 비해 면적이 넓습니다. 모듈 2는 전기자전거 관련 매장 인테리어입니다. 가장 넓은 면적의 모듈 3 정보입니다. 모듈 3은 IT 회사의 사무실 인테리어 컨셉입니다. 지식산업센터에 흔치 않은 커뮤니티와 컨시어지 서비스를 제공하며 모바일 기기를 통해 서비스 예약 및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신광교클라우드시티 분양 모델하우스 소개를 마치며 상단의 담당자에게 연락 주시고 방문하시면 좀 더 자세한 소개를 드릴 수 있습니다.